안녕하세요. 도시총각 산이산이 곽수산입니다. 자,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강원도 정선군에 위치한 고한읍이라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오늘 아주 특별한 시간 여행을 좀 떠나볼까 합니다. 그리고 여행을 함께할 깜짝 손님도 방문하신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분일지 오늘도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Let's go.
광부들이 많이 살았던 탄광마을 고한읍. 이곳에 캠핑카를 타고 등장한 주인공의 정체는
자, 지금 특별한 손님이 오신 것 같군요. 근데 뭐 익숙한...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오메메 반가운 거, 오메메 반가운 거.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laughs> 잘 지내서.
예전에 우리 저 도시총각 말고 캠핑총각일 때.
그러니까.
파독광부로 근무했던 이용규 씨입니다. 두 분은 이 년 전 방송에서 만난 인연이 있는데요.
육십 년, 칠십 년대 광부로 왔었죠, 제가.
아, 독일에 가셔가지고요?
예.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에 헌신한 광부들의 노고가 우리나라 경제 발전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 고생이 있으셨기에 또 저희가 이렇게 잘, 잘 지낼 수 있는 거고 또 좋은 나라에서.
아, 그러니까 진짜 거짓말 아니야.
진짜.
그 얘기 꼭 듣고 있을 뻔했습니다. <laughs> 아니, 나 처음 들어봐.
진짜요?
어, 처음 들어봐. 젊은 사람한테 얘기.
어, 진짜요?
아이고. 아니, 진짜요.
진심이에요, 진짜로.
어, 진짜 처음 들어봐.
<laughs> 진짜 감사해요.
예.
너무 너무 감사해요.
아이고. 진짜 감사해요.
이야, 군산에서 뵀었죠, 그때?
예. 근데 많이 늙었어. 이.
저요?
<laughs> 그건 안 되나.
오늘 여기 지금 저도 어딘지 모르겠거든요.
여기를. 예.
일단 같이 한번 들어가서 쫙 여행을 즐겨보실까요?
예, 예, 그렇죠.
자, 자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오늘 파독광부를 손님으로 모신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을 터.
예.
아, 아 이게 약간 광산의 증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지, 저, 갱도 같아, 이게.
두 사람을 가장 먼저 반기는 건 실제로 사용하던 갱차와 탄광입니다. 바로 옛 삼척탄좌 정암광업소인데요. 호황기 시절엔 약 삼천 명의 광부들이 일했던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잠깐
아, 네.
예, 저,
앉아보시죠. 여기가 정확히 무슨 공간이에요?
아, 여기는 이천일 년도에 폐광된 삼척탄좌 정암광업소라는 곳인데요. 어, 폐광되고 난 후에 그 리뉴얼을 통해서 문화예술 공간으로 이제 탈바꿈한 그런 곳입니다.
누구보다 뜨겁고 치열하게 살았던 바로 그 시절, 광부들의 삶을 벽화와 사진으로 기록한 탄광 문화 갤러리인데요. 여기에 광부들의 다양한 생활용품도 함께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전직 광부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건
약간 예전 추억의 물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어떠세요?
그러니까 추억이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예. 저는 이걸 보게 되면 저도 이게 돌 같은 게 많이 떨어져 갖고 몇 번 했는데 그래도 이게 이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들른 공간 역시 정말 특별합니다.
아이고, 아유, 아유.
선생님, 여기 무슨 공간인지 좀 느낌이 오세요?
아, 여기는 <laughs>
한 번에 딱 알겠는데 여기서는 <laughs> 두 번도 안 생각 안 하고 그 뭐야 광산에 나와가지고 샤워하는 식인가.
무슨 공간이에요, 여기? 아,
좁고 열악했던 공동 샤워실을 전시 공간으로 활용했는데요.
이, 그럼 여기서 물이 나오네요. 되게 독특하게 생겼는데?
예, 예, 이게 네 군데인데 여기도 이제 백팔십구 개예요. 한 사백 명 정도가 동시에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는 그런, 예, 시스템이었다고 그래요.
석탄을 운반하던 수직갱도 눈에 들어오죠.
옛날 생각이 많이 나고 광부 삶이 뭐 어느 나라든지 참 위험하구나. 진짜 대한민국 맛이에요. <laughs> 대한민국 맛이에요.
탄광의 과거와 현재를 만나본 시간여행을 마친 후 차로 십 분 거리에 있는 또 다른 명소를 찾아갑니다. 이번 체험을 즐기기 위해 곤돌라 탑승은 필수라는데요.
오, 오, 좋아, 좋아. 자, 이제 이 곤돌라를 타고 쫙 올라가는데요. 이 위에 뭐가 있을지 일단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꽤 올라갈 것 같아요. 오.
출발과 동시에 기대감도 수직 상승 중. 그리고 이내 정선의 풍경들이 마치 그림처럼 펼쳐지는데요.
오. 자, 여기 무슨 알파인 코스터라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해발 천삼백사십 미터에서 이 점 이 킬로미터 코스로 내려오는 스릴 만점의 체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처음 타보시는 거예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우리 선생님도 이거 타본 적 있으세요?
아니, 처음 타보네.
아, 우리 아버님 처음이시구나.
예, 예. 아니, 너무 짧을 것 같아, 사 분이. 한 사십 분 탔으면 좋겠는데.
알파인 코스터 기분 좋게 출발! 곽수산 리포터 역시 이런 기회를 놓칠 수 없죠.
이야. 자, 자, 요게 지금 체감 속도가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어우, 떨리는데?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이야, <laughs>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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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어느새 내리막 구간에 진입했는데요.
자, 이제 내리막. 이야, 와, 오, 우와, 이야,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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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만한 놀이기구 저리 가랍니다. 와, 와.
숲속에서 즐기는 짜릿한 체험.
와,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 앞에 어마어마한 경치들이 펼쳐집니다. 와, 보세요, 여러분. 와.
이렇게 아름다운 정선의 절경을 사 분 남짓, 최고속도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아주 시원하게 잘 즐겼습니다. 자, 이번엔 광부들이 즐겨 먹던 정선의 별미를 맛볼 차례. 이름하여 현지인 추천 맛집. 정선에서 삼십 년 동안 한자리를 지켜온 식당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렇다면 주민들이 한결같이 입을 모으는 오늘의 메뉴는?
이게 시원하면서도 칼칼하고 밥이랑 먹기도 좋고 술이랑 먹기도 좋고.
진짜 시원하고 얼큰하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얼핏 보면 닭볶음탕과 비슷한데요.
어, 지금 드시고 계신 게 뭐예요?
이거 물닭갈비예요.
여러분도 물닭갈비 많이 들어보셨죠? 이 음식이 주민들의 추천 메뉴를 넘어 광부들의 소울푸드라 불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광부들과 물닭갈비 사이엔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아, 광부들이 탄을 캐고 굴 속에서 나오면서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아마 제 생각에 닭도리탕이 조금 변화되면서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숨막히는 갱도에서 매일 고된 노동을 마친 후 허기를 빠르게 달래야 했을 광부들. 그리고 목에 낀 먼지 제거엔 칼칼한 국물이 그만인데요. 얘기가 이쯤 되면 그 맛을 안 보고 갈 수 없겠죠. 오늘 먹방의 진수 제대로 보여주는 곽수산 리포터.
자, 요 국물이 닭육수와 이 배추의 시원함이 탁 가미가 돼가지고 목을 타고 내려가면서 하루의 피곤함, 그거까지 싹 쓸어서 내려갑니다. 와, 왜 광부분들이 하루를 마무리할 때 요걸 드셨는지 비로소 이제서야 좀 이해가 돼요.
물닭갈비가 왜 광부의 음식인지 인정 또 인정입니다. 여러분도 정선에서 오감만족 시간여행을 한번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언제나 그랬듯.